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수능을 앞두고 있는 제 자녀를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그동안 흘린 땀과 눈물을 주님께서 아시고 기억하심을 믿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주님, 우리 자녀가 자기의 실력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하소서. 시험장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지혜와 평안을 붙잡게 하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주님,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이 말씀을 붙잡게 하소서. 자녀의 마음을 평안으로 덮어주시고 집중력과 담대함을 부어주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하나님, 자녀가 문제 하나하나를 대할 때마다 자기 능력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며 실력을 온전히 발휘하게 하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시험을 준비하는 동안 염려 대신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자녀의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하소서. 주님, 결과보다 더 귀한 것은 자녀의 인생을 이끄시는 주님의 손임을 믿습니다. 이 시험을 통해 더 단단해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시험이 끝난 후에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걸어가게 인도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